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시간, 구매리스트 가계부 12월호 도쿄 특집편입니다. 가계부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샀거나 아니면은 제가 사진 않았지만 소개해드리면 좋을 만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 오늘은 도쿄 특집편이다 보니까 제가 산 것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제품은 이 MHL의 지갑입니다. 옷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익히 좀 알고 있을 만한 브랜드 MHL이라는 브랜드인데, 이 제품은 기본 레더 카드 지갑입니다. 저는 브라운 색상이고요. 엔화로 5,500엔 정도 합니다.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이 붉은기가 살짝 도는 컬러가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쓰던 지갑 있잖아요, 그 초록 색깔? 근데 그거를 저번 달에 통째로 잃어버려가지고 지갑이 필요했었는데 이번 일본 여행 때 너무 이쁜 걸 찾아가지고 가볍게 쓰려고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또 MHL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제가 MHL 가기 전에 홈페이지에서 좀 둘러보고 실제로 보고 싶은데 해가지고 보고 왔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를 한 MHL의 라이튼 코튼 포플린 백입니다. 가격은 이제 19,800엔 정도 하고요. 근데 가격이 살짝 비싼 것 같긴 한데 제 스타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쉽게도 일본 공홈에서는 품절이더라고요. 약간 제가 품절 요정이 아닐까. 제가 <laughs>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름답게 굉장히 라이트한 가방이거든요. 가방 형태가 좀 자연스럽게 뭉개지는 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캐주얼한 가방이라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네, 특히 가장 좋았던 거는 이 가방을 매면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나중에 가방 만들면 저는 이렇게 만들고 싶었거든요. 네, 색상도 좀 빈티지하게 이뻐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가볍게 매실 가방으로 좀 괜찮은 거 찾으시는 분들 있으시다면은 가격대에도 불구하고 괜찮다. 다음 <laughs> 제품은 이제 저희가 오라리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또 일본 브랜드 중에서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가 하나 있거든요.
나올 게 나왔구나.
네, 그라프페이퍼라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도쿄에 가면 이제 MH랑 그라프페이퍼에 구경을 꼭 가야겠다 싶어서 저장을 해놨는데 이 두 브랜드에 가가지고 돈을 왕창 쓰고 왔네요. <laughs> 여기 보이시다시피 그라프페이퍼만의 여유 있는 감성이 저는 진짜 아름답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번 진짜 제대로 괜찮은 걸 구매해봐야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구매한 옷은 이 컬러패스트 데님 trucker 자켓입니다. 네, 그라프페이퍼에서 조금 유명한 제품이기도 한 이 데님 자켓은 굉장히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나와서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 오버하지 않나요? 오버하죠 엄청? 그래서 이 옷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볼륨감 있고 여유로운 실루엣의 특징이고, 그라프페이퍼에서 말하기를 이 옷을 만들게 된 것도 되게 이야기가 재밌어가지고 그 데님 자켓이라는 아이템이 패션 아이템으로 쓰기에는 좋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짧은 기장감이나 아니면 좀 정핏 있잖아요. workwear 같은 정핏, 그런 데님 자켓보다는 패션적으로 활용하기 좋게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일상복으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데님 자켓을 만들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여유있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입어보시면 어떤 느낌을 추구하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 사이즈인데 진짜 오버합니다. 이런 느낌도 재밌게 한번 소화해보고 싶은 분들께서 입으시면은 아마 엄청 재밌게 입으실 겁니다. 네, 다음은 그래서 이어서 하면은 셋업으로 구매한 그라프페이퍼의 컬러패스트 데님이고요. 5 포켓 tapered fit 데님입니다. 여유로운 핏의 바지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약간 이런 좀 슬림한 핏에 가까운 바지를 하나쯤은 갖고 싶었는데, 아 진짜 괜찮은 걸 뭘 살까 하다가 요번에 이걸 입어봤는데 굉장히 저한테 핏이 잘 맞더라고요. 뭔가 딱 tapered 느낌도 잘 들고 뭔가 너무 여유로운 기장감이 아니라서 적당히 저한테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라프페이퍼의 데님 라인이 4가지 정도 있는 걸로 알거든요. 꼭 저처럼 이렇게 tapered fit으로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약간 이 자켓이랑 셋업으로 입고 싶다 하시면은 와이드한 핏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를 구매하시면은 아마 셋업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쨌든 이거를 셋업으로 사긴 했지만 셋업으로는 같이 많이 입지 않을 것 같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또 잘 어울리는 핏감의 옷들이랑 같이 매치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라프페이퍼에서 사고 싶은 게 진짜 더 많았는데 아쉽게도 자금이 여기까지여가지고 여기까지만 구매를 했고요. 제가 그래서 그라프페이퍼에서 괜찮았던 거를 좀 하나만 딱 더 말씀드리면은 이 트랙 팬츠입니다. 움버 색상의 트랙 팬츠인데 개인적으로 좀 입어봤을 때 너무 만족스러워서 바로 사고 싶었던 그런 트랙 팬츠입니다. 폴리에 큐프라 원단이 혼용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우아한 광택감과 부드러운 촉감이 정말 좋았고 입어봤을 때 굉장히 편안함이 느껴지는 옷이었어요. 색상도 진짜 너무 제가 갖고 싶은 색이기도 하고 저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이어가지고 나중에 도쿄에 가게 된다면은 이 트랙 팬츠를 한번 구매해보고 싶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린 바지는 이제 제가 좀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던 편집샵 5에서 구매를 했던 엔코드라는 브랜드의 바지입니다. 카고 팬츠고요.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947년 프랑스군에 채용된 M47 카고 팬츠를 모티브로 조금 개량을 해가지고 요즘 느낌으로 만들어낸 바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특징인 프론트의 seam pocket이나 카고 포켓, 또 이제 안쪽 보시면 이렇게 가랑이 부분에 보강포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laughs> 이런 거 본 적 많이 없으시죠? 또 제가 소개해드렸던 바지랑 좀 비슷한 느낌의 바지긴 한데 좀 다른 특징이 있다면은 이제 밑단은 이렇게 버튼으로 이렇게 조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되게 재밌었고요. 그다음에 바지 자체가 조금 탄탄하고 그리고 주머니 같은 데 보시면 이런 배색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되게 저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핏도 굉장히 여유로운 편이어서 앞으로도 잘 입을 것 같아서 네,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22,000엔 정도 합니다. 네.
별로 안 비싸네.
근데 뭐 엄청 비싸진 않아. 그냥 적당가?
괜찮네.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또 모자인데요. 일본 쪽 스티브 알란의 bucket hat입니다. 또 일본 브랜드 보시면 밀리터리 베이스 옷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 모자도 좀 밀리터리 모자를 베이스로 스티브 알란의 이번 시즌 무드를 상징하는 컬러와 질감인 코듀로이로 만들어진 모자입니다. 좀 어디에나 사실 쓰기 그냥 편한 모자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랑 이 바지랑 같이 입고 막 셔츠 이렇게 청자켓 입고 이러면 이쁘더라고요. 사람들이 낚시꾼 같다고도 했는데 아이템들을 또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디자인 소품들이 즐비한 모마 스토어에서 이 귀여운 탁상 달력을 샀습니다.
많이도 샀다, 많이.
달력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달력 맞나?
달력이지.
이게 큐브 4개로 이렇게 보시면은 날짜를 이렇게 바꿔서 할 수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어떤 게 좋았냐면은 출근할 때마다 이 날짜를 이제 내가 손으로 갱신하면서 일할 준비가 되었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사실 슈프림에 크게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슈프림에 크게 관심이 없는 이유가 사실 저랑 스타일이 다르기도 하고 그 저희 디자이너 분인 준식님께서 슈프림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같이 갔었는데 그래도 뭐 하나쯤은 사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 카드를 샀습니다. Bicycle 카드인데, 네, 또 제가 카드를 좀 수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샀던 게 또 아더에러 bicycle도 샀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카드 나중에 또 본가에 제가 좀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들고 오면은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또 스타벅스에서 제가 일본 갈 때마다 이 컵을 하나씩 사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도쿄 컵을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제가 말씀드렸던 진보초라는 곳에 그 중고 서점이 있거든요. 네, 거기 가시면은 되게 재밌는 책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 뽀빠이 2014년 버전을 찾아가지고 얘를 바로 구입해왔습니다. 왜냐면 약간 얘를 볼 때마다 그 갔었던 도쿄 여행이 좀 떠오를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일본어여가지고 읽을 수는 없어요, 제가. <laughs> 그냥 산 거야.
어우, 시끄러워. 네, 안녕하십니까. 저 오랜만에 돌아왔죠, 구매리스트로. 그래서 제가 도쿄에서 산 것들도 한번 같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게 뭘 것 같으시나요?
나무?
아유, 요 나무를 이렇게 까보시면은 안에 이제 안경집이 들어있습니다. 안경집이 들어있고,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안경집을 여시면은 이렇게 금자 안경에 KCS21이라는 모델의 안경이 들어있습니다.
집을 샀구나.
제대로 된 <laughs> 비싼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좀 퀄리티 좋은 안경을 한번 사보자 해서, 일본의 금자 안경이 꽤나 유명하잖아요, 하이엔드로.
비싼 안경을.
그래서 그 브랜드의 안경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 안경을 제가 지금 바로 써보면은 요렇게 되는데 <laughs> 사실 이게 틴트 렌즈여가지고 제가 선글라스도 원래 잘 안 끼고 다니거든요.
오, 노래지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선글라스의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데, 한편 단점으로는 일반적인 뿔테의 대용으로는 쓰기 좀 어려워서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이걸 쓰자마자 여자친구가 저를 보더니 약간 그 일본 사람 같다고 바로 말을 하더라고요. 자, 다음은 이거는 제가 세븐데이즈 세븐룩에서 자주 착용하고 나왔던 가방이죠. 캐피탈의 크로스백 데님? 네, 그 소재로 만든 가방인데, 그 1세기 100년 동안 입을 수 있는 라인인 센츄리 라인에서 파생된 그런 소재를 가지고 만든 가방이라서 뭔가 되게 유니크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 데님 소재가 엄청 유명하다며?
이게 그거야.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지금 착용하고 있는 바지인데, 이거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벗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돼요.
벗어서.
<laughs> 이게 MVRFRGT라는 2년 된 신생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다양성을 기반으로 뭔가 아이템을 만들어내는 브랜드인데, 그래서 저는 이 바지를 O라는 편집샵 아시죠? 거기 가서 홀린 듯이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이게 바지의 뒷판이 이렇게 앞판과 앞쪽에서 연결돼서 뭔가 커브드된 라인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실루엣이 굉장히 곡선형으로 떨어지는 게 되게 이쁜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앞에서 봤을 때는 살짝 부츠컷 느낌처럼 떨어져서 뭔가 그래서 신발을 이렇게 덮어서 입었을 때 스타일링이 훨씬 더 살아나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저 마포에 있는 샘플라스나 아니면 여기 성수 스왈로우 라운지에도 입점이 돼 있더라고요. 궁금하시다면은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쉽게도 제가 산 바지는 한국에는 없더라고요. 네.
Exclusive잖아.
Exclusive예요 이거?
Exclusive.
오, exclusive야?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금 여기 앞에 보여드리는 문스타의 방한화입니다. 방한화. 이 문스타의 810S 방한화 제품은 사실 제가 그냥 지유가오카라는 지역에 갔다가 우연히 문스타 매장을 들어가서 구매하게 된 제품인데, 이 색상 조합이 되게 매력적이고 또 겨울에 사실 어그 이런 걸 많이 신잖아요, 방한화로. 근데 저는 어그 같은 경우에는 제 스타일링이 좀 안 맞는다고 생각해서 겨울 신발을 어떤 걸 구매해야 될까 하다가 그래서 이 방한화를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한화의 그런 구색을 다 갖춘 제품인데 가격이 8,000엔밖에 안 합니다.
네, 오늘 도쿄 구매 리스트는 여기까지고, 저희가 사실 11월 구매 리스트를 소개를 못 해드렸잖아요. 그때 시간 관계상. 그거는 저희가 12월 지나고 1월 달에 제가 보따리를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구매했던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네, 기대해주세요.